갈라고 그러다가 이 말씀은 꼭 하고 가야 되겠어서 그래서 올라왔습니다. 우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는데, 문재인 정권은 빨갱이 정권이니까 우리 자유대한민국의 우국지사들은 이 빨갱이 정권을 기필코 타도하자! 타도하자! 언론 탄압도 불구하고 언론 탄압을 이루 말할 수 없이 하는데 여기에다가 무자비하게 사찰을 하고 있는 문재인 정권은 타도하자! 타도하자! 촛불 정신이라고 하고 촛불 혁명이라고 하는 거에 답은 얘네들이 뭐라고 하느냐면 사회주의가 답이라고 했습니다. 지난번에 4월 달에 개헌을 국회에다가 제출했을 때 개헌 내용에는 모든 것이 사회주의를 위한 헌법으로 개정을 하려고 하다가 이것이 무산이 됐는데, 이번 정기국회 예산국회에서 3당이 연합투표 비례제도를 하지 않으면은 자기네들이 국회를 보이콧도 하겠다고 그래가지고 로텐더홀에서 3일 동안인가 나흘 동안 단식투쟁을 했습니다. 여기에 손학규, 민중당 이런 개뿔 같은 기분이 비례대표제를 꼭 해야 된다고 하면서 자유한국당이 김성태 일당들이 결과적으로 2019년 예산을 그대로 다 문재인 정부를 향해서 향하도록 통과시키는 이 작자들이 뭐라고 했느냐? 연동 비례대표제와 헌법 개헌 논의를 논의하겠다고 동의를 해줬습니다. 이것은 말이 되지 않는 이야기니까 우리 다 같이 절대 논의하지 않도록 총궐기해야 됩니다. 총궐기하자! 지난 화요일 날 포교연합 총대표자 회의에서 제가 발의를 해서 앞으로 국회에서 어떠한 헌법 개정 논의도 이거는 있어서는 안 된다고 여기를 저지하긴 타스크포스 팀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자유대한민국의 애국지사 여러분, 이 헌법 개정에 대해서는 자유한국당을 비롯해서 절대 국회에서 논의되지 않도록 우리가 철저히 막아야 됩니다.
주의로 가려고 하는 헌법 개정은 우리 국민이 총궐기해서 기필코 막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총궐기하에서 국민 개헌에 대한 것을 저지합시다. 김정은이가 다시 대한민국을 온다고 하는 것은 제2의 남침과 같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김정은이가 비로소 지킨 대한민국을 발을 들여놓지 못하게 우리 총궐기에서 막읍시다! 막읍시다! 이번에 비건 미국 특사가 왔습니다. 유엔에다가 철도 시무시키라고 하는 것을 제재 해제해달라고 유엔에다가 제출하겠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절대 해제해서는 안 되니 유엔 총회나 비건과 트럼프 대통령은 이것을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막아라! 막아라! 한 가지만 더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중국의 시진핑아, 네가 대한민국의 카디스 소위 항공 영역을 어디라고 네 맘대로 안방 드나들듯이 하느냐? 너희들이 첩보활동이 정당한 것이냐? 시진핑은 즉각 우리 대한식별 항공지역을 비행중지시켜라! 만약에 또다시 온다 그러면은 공군 참모총장이요, 중국 비행기를 격추시켜라! 격추시켜라! 이를 앞장서서 하고 있는 추건홍 주한 중국 대사는 당장 추방시켜라! 추방시켜라! 감사합니다.
우리 김상호 교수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교수님께서 강단에서 강의만 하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멋진 구호도 외쳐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